아니, 해주고 저한테만 개인적으로 보내주세요.
김대리.
나 움직이는 프로필 할 거야. <laughs> 언니 전용으로 해줄게.
와, 해들었다. 야, 근데 우리 잘한다.
아주 좋아.
야, 바꿔. 너 이거 경험을 해봐야 돼.
아니, 지셨잖아요, 부장님.
그러니까 나는 부장이니까 내 맘대로 할 거니까. <laughs> 빛나지?
야, 빛나네? 후광이.
너가 되게 이뻐 보여.
<laughs> 안 보여.
구름이 있어도 안 보이지 않아?
뭐야, 뭐야. <laughs> 구름 보고 있었는데.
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 들어와.
배드민턴 치고 있다.
들어와.
어디가?
우린 체력 없어.
들어와, 들어와.
운동해야지.
아니면 우리 한 판 같이 할까? 난 궁금한데.
하고 싶어?
한 번, 한 판만.
한 판 들어와, 그럼.
경험 많아서요?
들어와, 들어와.
사장님 혹시 칠 줄 아세요?
야, 당연하죠.
그러면 5점, 5점 내기.
그래, 그래.
아니면 진 사람 그 감성문
배드민턴.
감성글?
올리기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좋아. 네, 알겠습니다. 할게요.
에? 우리가 진 거야?
떼요. 진 거예요.
스킬이에요.